네, 쎈수학 대표 문제풀이 구백오십구 번입니다. 자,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삼각형 모양의 종이가 있다 그랬고, 자, 일 회 시행에서 그 각변의 중점을 이어서 만든 어, 정삼각형을 하나를 오려내네요. 가운데 부분을. 자, 그리고 이제 이 회 시행에도 이제 남은 부분에 또 정삼각형에서 같은 방법으로 해서 그 삼각형들을 오려낸다고 합니다. 자, 일단 하기 전에, 자, 먼저 해야 될 게 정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사분의 루트 삼 a 제곱이잖아요. 그죠? a가 지금 한 변의 길이가 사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십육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사 루트 삼입니다. 자, 그럼 요 녀석이 이제 최초 넓이에요. 그럼 한번 시행을 하면 잘 보시면 정삼각형이 똑같은 게 네 개가 생기는데 그 중에 하나만 없어졌으니까 이 사 루트 삼의 사분의 삼만 넓이가 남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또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잘라서 남는 부분이 이거라 그랬으니까 또 사분의 삼만 남아, 전부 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첫째 항에다가 사분의 삼을 곱해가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죠? 사분의 삼이라는 녀석이 공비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여기다가 첫째 항이 이렇고요. 두 번째 항은 그러면 사 루트 삼에다가 곱하기 사분의 삼의 제곱이 되는 꼴이잖아. 자, 그럼 요거 첫째 항은 여기가 일 승이고 이게 이 승이니까 쭉쭉쭉쭉쭉 가면 열 번째 항은 뭐가 되겠어? 사 루트 삼에다가 사분의 삼을 열 번을 곱하게 되겠네. 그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삼 번이 되겠네.